옛날 옛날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의 이야기예요. 한 마을에 커다란 강아지가 살았어요. 그 강아지는 너무 커서 사람보다 훨씬 컸어요. 그래서 그 커다란 강아지가 마을의 길을 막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길을 걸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 강아지의 주인은 바로 용감한 현묵이라는 아이였어요.
강아지 샀다고.
아, 강아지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아주 커다란 공룡이 마을에 찾아왔어요. 쿵, 쿵, 쿵. 그런데 그 공룡은 커다랬지만 마을 사람들을 해치진 않았어요.
왜요?
왜냐하면 그 공룡은 초식 공룡인 브라키오사우루스였기 때문이에요.
근데 길을 막고 있어요.
그 길을 막고 있던 건 누구였을까요?
강아지.
강아지가 그 길을 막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그 강아지가 이야기했어요. 왈! 왈! 더 이상 가까이 오면 안 돼. 오면 사람들이 다친다는 말이야. 그런데 마을에 있던 사람들은 그 강아지가 길을 막고 있다고 강아지를 공격했어요. 그런데 강아지는 사실 커다란 공룡 브라키오사우루스로부터 마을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지키고 있던 거였어요. 그래서 그 강아지가 월월 하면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지만 사람들은 그 강아지의 말을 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었을까요?
몰라요.
그래서 결국 이 강아지가 바람을 후 불어서 안전하게 사람들을 멀리 날려버린 후에 그 다음에 공룡을 향해서 방구를 뿡 꼈습니다.
<laughs>
그래서 공룡이 깜짝 놀라서 다른 곳으로 돌아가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어떻게 됐나요? 제사 현묵이.
그래서 현묵이는 멋진 강아지를 잘 돌본 훌륭한 아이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게 되었답니다.
아마 거북이랑 저랑 주인공. 주인공!
예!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네.
현묵이도 아빠한테 얘기 하나 해줄 수 있나요?
네. 오늘은 제가 퀴즈를 5개나 해주겠습니다.
네.
5개나 하면 끝나요. 원래 진짜 강아지랑 엄청 클까요? 작을까요?
엄청 커요.
땡!
아, 엄청 작아요.
이미 틀렸습니다.
아깝다.
자, 이번엔 네 번째 기회! 피카츄 고다이바 맥스는 크다! 작다!
크다.
정답!
예!
거북왕! 작다! 크다!
정답.
뭐야?
크다. 작다.
이미 틀렸어요. 아빠 2개만 하면 끝이에요.
아쉽다.
자, 가방은 아무거나 줄 수 있다. 아니야, 가방은 아무거나 줄 수 있다. 정답은 O! 틀리면 X!
오!
정답!
예!
자, 마지막! 우주에서는 똥별이 있다.
정답.
아니, O! 맞으면 O! 틀리면 X!
O!
엥?
X!
없는데. 아빠 이미 틀렸어.
아쉽다.
아빠 마지막. 아빠 이번에 6가지 기회예요. 진짜 마지막 기회예요. 자! 고양이는 똥코로 새끼를 놓을까요? 아니면 입으로 새끼를 놓을까요?
정답.
정답은 O, 틀리면 X!
오!
정답.
예!